앨범에 수록된 선공개곡이라고 얘기했으면서 다 같이를 외치는 도영. 죄송합니다. 아니, 혹시나 아시는 분 있을까봐. 아니, 신곡인데 어떠셨나요? 약간 드라이브하면서 이렇게 드라이브하면서 들을 수 있는. 다시 크게 한 번 더. 와우! 칭찬받았으니까 바나나 먹을게요. 혹시 보통은 서재페 오면 친구분들이랑 같이 오잖아요, 그죠? 잠깐 저 바나나 먹는 동안 수다 좀 떨고 계세요. 근데 이건 너무 저의 선입견이고 편견이긴 한데요. 보통 이제 저의 팬분들은 보통 이제 여성분들이 많으니까 약간 여성분들을 앞에서 노래를 하고 하는 것들은 약간 낯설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서재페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많아서 제가 약간 부끄러워요. 약간 그리고 형님들이라면 좀 잘 보이고 싶고 약간 그런 마음이 좀 드는데 뭐 잘 보고 계신가요, 형님들? 와우. 6월 9일에 앨범이 나옵니다. 형님들 잘 부탁드립니다. 이게 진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남자들이 노래방에서 부르고 싶은 노래면 성공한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근데 방금 거 조금 그랬다, 그죠? 약간 좀 너무 말도 많고 약간. 네. 아무튼 이렇게 점점 편해지고 있어요. 그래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다리들은 아프시지 않은지 괜찮으신가요? 아프다고요? 솔직하시네요. 저도 아파요. 저 굽을 꽤 많이 깔아가지고 오늘 잘 보이고 싶어서. 아무튼 지금 제가 또 이렇게 시간 계산을 하면서 무대 해본 적이 없어서 시간이 안 뜨네. 잠깐만요. 7시예요?
뭐라고요? 이게 그냥 여기 호락호락한 데가 아니에요. 뒤에 또 이제 정확히 못하면은 준비한 노래를 다 못하고 갈 수도 있다고요. 이렇게 딱 맞춰야 된다고요? 아무튼 이제 노래를 또 들려드려 볼까 하는데요. 이번에도 커버를 좀 준비했습니다. 커버를 준비했는데 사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하니 좀 홍보를 대차게 해보자면 6월 9일에 앨범이 나오는데 거기에 자우림의 김윤아 선배님과 넬의 김종환 선배님 그리고 YB 윤도현 선배님이 곡 선물을 해주셨어요, 저에게. 그래서 선물해주신 곡들이 들어가 있는 앨범이 6월 9일 날 나오고요. 그래서 오늘 선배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좀 전하고자 선배님들의 곡들을 조금씩 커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잠시만요. 물만 좀 먹고. 네, 들려드릴게요.